잠들기 전 수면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법입니다. 여러분들 함께 따라해 보시죠. 목 스트레칭입니다. 편안히 앉아주세요. 오른쪽 귀를 오른쪽 어깨 쪽으로 부드럽게 가져옵니다. 십 초간 유지하십시오. 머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왼쪽으로 반복합니다. 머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오른쪽으로 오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왼쪽으로 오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두 번째는 목 상하 스트레칭입니다. 턱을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내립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처음 위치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턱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 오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내립니다. 다시 턱을 가슴 쪽으로 내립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올립니다. 다시 턱을 천장 쪽으로 올리고 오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내립니다. 세 번째 동작은 옆으로 목 스트레칭입니다. 머리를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돌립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돌립니다. 왼쪽으로 머리를 부드럽게 돌리고 십 초 유지합니다.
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돌립니다. 다시 오른쪽으로 머리를 부드럽게 돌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돌립니다. 왼쪽으로 머리를 부드럽게 돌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머리를 시작 위치로 천천히 돌립니다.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입니다. 어깨를 귀까지 들어올려 삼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어깨를 귀 뒤로 굴려 처음 위치로 내립니다. 이 동작을 두 번 반복합니다. 어깨를 귀까지 들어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. 어깨를 귀 뒤로 굴려 처음 위치로 내립니다. 어깨를 귀까지 들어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. 어깨를 귀 뒤로 굴려 처음 위치로 내립니다. 다음은 허리 스트레칭입니다. 양손을 오른쪽 무릎 위에 얹습니다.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몸을 천천히 처음 위치로 돌립니다. 양손을 왼쪽 무릎 위에 얹습니다. 몸을 왼쪽으로 돌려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몸을 천천히 처음 위치로 돌립니다. 다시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몸을 천천히 처음 위치로 돌립니다. 다시 몸을 왼쪽으로 돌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
몸을 천천히 처음 위치로 돌립니다. 다음은 누워서 하는 허리 스트레칭입니다. 평평한 곳에 누워주세요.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감싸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되돌립니다. 양손으로 왼쪽 무릎을 감싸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되돌립니다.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감싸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되돌립니다. 양손을 왼쪽 무릎을 감싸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되돌립니다. 다시 편안하게 앉아주세요. 이번 동작은 오버헤드 스트레칭입니다. 손깍지 낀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습니다. 삼 초간 깊은 숨을 들여 마십시오. 삼, 이, 일. 팔을 내리고 숨을 길게 내쉽니다. 손깍지 낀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습니다. 삼 초간 깊은 숨을 들여 마십니다. 삼, 이, 일. 팔을 내리고 숨을 길게 내쉽니다. 하체 스트레칭을 위해 기댈 수 있는 의자를 준비하거나 기댈 수 있는 벽에 있는 곳으로 갑니다. 허벅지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. 오른발로만 서서 왼손으로 왼발을 잡습니다. 왼쪽 무릎이 바닥을 향하도록 해주세요. 왼쪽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왼발을 엉덩이 쪽으로 부드럽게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
다리를 원래 위치로 놓습니다. 반대로 왼발로 서서 오른발을 잡습니다. 오른쪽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오른발을 엉덩이 쪽으로 부드럽게 당깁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다리를 원래 위치로 놓습니다. 반대쪽 다리로 십 초간 반복합니다. 다리를 원래 위치로 놓습니다. 반대쪽 다리로 십 초간 반복합니다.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. 계속 벽을 마주봐 주세요. 벽에 양손을 대고 오른발을 앞으로 내딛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립니다. 왼쪽 다리는 똑바로 유지합니다. 왼쪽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오른쪽 무릎을 구부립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. 반대로 왼발을 앞으로 내디딘 후에 왼쪽 무릎을 구부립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. 반대편 다리로 십 초간 반복합니다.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. 반대편 다리로 십 초간 반복합니다.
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. 다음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왼쪽 무릎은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뻗습니다. 몸은 똑바로 세우고 정면을 바라보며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오른쪽 무릎은 구부리고 왼쪽 다리는 앞으로 뻗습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반대편 다리도 반복합니다. 왼쪽 무릎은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뻗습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반대편 다리도 반복 동작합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지금부터 스마트폰을 그만 보시고 잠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